우리 아까도 했죠. 우리가 원래 외상매출금 등으로 중소기업이 회수기일이 2년이 경과돼서 회수 못하면은 대손이라고 돼 있죠. 누가 물었어요? 해외 수출했어요. <clears throat> 수출했어요. 수출했는데 특수관계는 아니고요. 특수관계는 아닌데 해외 거래처인데 이게 채권 회수 조치를 취했는데 2년이 지나서 회수 못했대요. 그럼 대손이래. 이건 아주 논란이 많은 거예요. 원래 해외 거래처는 그 해외 상공회의소나 대한무역공사로부터 확인을 받아야 되는데, 그렇더라면 이거는 그런 확인 없어도 다만 채권 회수 조치를 취했다라는 문구가 있으니까 내가 받을라라는 노력을 하고 있다 했는데 2년이 지나도록 못 받았다. 그러면 그냥 대손이냐, 무역공사 확인 없어도 되냐, 이런 문제가 있는데 해당되시는 분은 좀 더 이건 국세청하고 확인하셔야 돼요. 무조건 2년만 지나면 이것도 대손이냐, 원래 해외 수출은 그죠? 무슨 뭐 그쪽에 상공회의소나 이런 데 확인서가 있어야 되는데, 알았나요? 지금 이걸 보면 그냥 내가 자꾸 돈 달라고 노력했고 뭐 했는데 2년 지났다 이러면 대손이다, 이런 착각에도 빠지는데 뭔지 모르겠네요. 이건 요 6권에서 낸 이 국세청의 법인세 쪽하고 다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겠네요.